여기는 서석대입니다. 서석대. 오늘 날씨가 엄청 구름이 조금 있으나 청명하고 날씨가 깨끗하니 좋습니다. 지금 구름이 몰려고는 있는데 아주 이쪽 사진을 환경이 좋습니다. 네, 아이고, 여기는 서석대. 아이고, 이렇게 걸어서 볼 수 있어서 좋은 환경을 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다는 거 항상 고맙습니다. 아, 여기는 서석대. 오, 예. 구름이 지금 오고 있는데 그래도 잘 보이니까, 조금씩 보이니까 아, 좋습니다. 아, 자, 여기는 서석대. 아, 살아있으면 항상 감사하고 고맙다는 거.
아, 영상 찍는 거예요?
네네. 아이고. 자, 좋다. 아, 인왕봉 곧 있으면 인왕봉. 오늘 새벽 6시부터 준비하고 나와가지고 오늘 진짜 환경 좋은 것을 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예, 봉사활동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다. 범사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